인스타그램, 블로그, 유튜브, 다음은 바로 커뮤니티입니다. 그럼 왜 커뮤니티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1.0은 초기 인터넷 시대로 개인용 PC가 보급되던 때였습니다. 웹 2.0은 스마트폰의 등장으로 다양한 소셜미디어가 발달했습니다. 거대 플랫폼 기업의 전성시대라고 할 수 있죠. 웹 3.0은 탈중앙화, 블록체인 기반의 메타버스라는 가상세계를 기반으로 합니다. 웹 2.0까지 평면 2D였다면 웹 3.0은 3D로 실제감이 더 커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웹을 통해 인터넷상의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졌는데 이제 대부분의 시간을 그 세상으로 들어가서 살려고 한다는 거죠. 웹 2.0에 접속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이 필요하듯이 가상세계에 접속하기 위해서도 오큘러스와 XR 헤드셋과 같은 도구가 필요합니다. 웹 3.0은 개인이 강화되는 세상입니다. 개인이 강화되기 위해서는 가상세계에 접속할 수 있는 기술을 비롯해서 다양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초연결 시대, 언제 어디서나 연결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기술이 필요하죠. 테크로 무장한 개인들이 다양한 취향 기반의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누구나 다 제로에서 처음 시작하는 만큼 선점 효과는 더 클 것으로 기대합니다. 디지털 시대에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지 않으면 나는 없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충격적이시죠? 지금 당장 네이버에 나를 한번 검색해 보세요. 검색해서 나오지 않는다면 신뢰할 수 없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디지털 세계에 아직 나의 신뢰가 쌓이지 않은 것이죠. 여러분은 뭔가를 구매할 때 어디서 검색을 하시나요? 마찬가지로 제품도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지 않으면 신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SNS에 나를 광고하고 제품을 광고해야 합니다. SNS는 공짜로 광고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도구입니다. 요즘은 대기업도 스타보다 그 제품을 쓸만한 인플루언서를 더 찾습니다. 과거에는 페이스북이 흥하다가 치면 유튜브가 뜨고 서로 왕좌의 게임을 했다면 앞으로는 다양한 취향 기반의 커뮤니티가 활성화되는 멀티 소셜미디어의 시대라고 합니다. SNS 중 대표적인 것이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입니다. 나는 사진 찍기를 좋아한다. 사진에 감성을 담아낼 줄 안다. 그러면 인스타가 잘 맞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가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인스타로 시작해서 유튜브로 성공한다는 말까지 있으니까요. 인스타에서 팔로워를 모아서 유튜브 구독으로 연결하고 장기적인 팬덤이 형성되면 유료 구독 서비스로 전환하는 모델이죠.
블로그는 글을 쓰는데 익숙한 사람들에게 좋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는 영상을 제작해야 하기 때문에 기술적인 문제들이 있죠. 하지만 요즘은 간단한 숏폼으로 1분짜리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것이 유행이니까 자신에게 맞는 SNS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보통의 경우 블로그를 베이스 캠프로 해서 그걸 가공해서 유튜브와 인스타를 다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요즘 MZ세대는 틱톡이라는 숏폼이 대세입니다. 모든 마케팅의 주요 타겟이 MZ세대입니다. 왜냐하면 MZ 시장은 다가오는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성장하는 시장이라는 것이죠. SNS에는 실제의 나와는 달리 다양한 아바타로 살 수 있습니다. 페르소나라고 하죠. 특정 가면을 쓰고 배우처럼 다양한 삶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현실에 나는 찌질하게 살고 있을지라도 SNS상에 나는 내가 기획한 아바타로 전혀 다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여러 개의 계정을 가지고 다른 캐릭터로 사는 걸 목격할 수 있습니다. 드로 앤드류라는 30대 SNS 인플루언서는 인스타에 여러 개의 계정과 유튜브, 블로그 등으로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연봉 4억대의 돈을 벌고 있습니다. 나는 혼자인데 SNS상에서 나를 대신한 여러 명의 아바타가 동시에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실제 살면서 하나의 직업만 갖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디지털 공간에 나를 대신할 수 있는 수많은 아바타를 만들고 싶은가요? 그들과 경쟁 상대가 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부의 격차는 상상을 초월한 격차를 만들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개인들이 깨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웹 2.0은 그대 플랫폼 기업의 전성시대였습니다. 중앙 집중식 독점 구조로 데이터를 독점하고 부를 독점했습니다. 플랫폼에서 열심히 나의 콘텐츠를 올리고 팔로워를 늘려서 플랫폼 기업의 성장에 공헌한 건 개인들인데, 개인들은 플랫폼 기업의 노동자로 전락하고 부는 플랫폼 기업이 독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반발로 웹 3.0은 개인들의 탈중앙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탈중앙화가 가능하게 된 것이 웹 3.0 블록체인 기반입니다. 여기서 잠시 신뢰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뢰는 서로의 약속이고 인정입니다. 신뢰는 곧 돈입니다. 현재 국가와 은행, 미디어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신뢰지수가 크게 추락했습니다. 과거에는 정부나 공공기관, 중앙은행 등에 우리 개인들의 신뢰를 위임했습니다. 그 권력을 공공의 선을 위해 써달라는 의미죠.
그래서 중앙은행은 화폐에 대한 발권력을 가지고 있는데 화폐 발권력이 곧 권력입니다. 그래서 국가만 화폐를 찍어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20세기 말 산업자본은 금융자본으로 대체되면서 탐욕적으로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산업자본주의에서는 돈을 많이 벌면 당연히 세금을 많이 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노블레스 오블리제 정신이죠. 그런데 그런 자본주의 정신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오히려 돈 있는 사람들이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탈세를 일삼고 있죠. 그것이 타락한 금융자본주의의 민낯입니다. 정부라는 공공기관도 전체 공공의 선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금융자본의 도구로 전락했습니다. 그 결과 2008년 금융위기로 정부와 은행에 대한 무한 신뢰는 무너졌고 중앙화된 은행을 대체할 탈중앙화된 금융 시스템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래서 2009년 블록체인 기반의 가상화폐가 출현하게 됩니다. 블록체인은 기술로 신뢰를 대체합니다. 따라서 중앙관리자가 가져가던 막대한 수수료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탈중앙화는 곧 권력의 분산화이며 개인의 민주주의의 확대입니다. 권력이 개인에게 분산되었기 때문에 개인에게도 화폐에 대한 발권력이 생기게 됩니다. 권력은 돈에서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개인이 강화되는 슈퍼 개인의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가상세계에서 거래를 위해 쓰일 화폐가 가상화폐라면 가상세계에서 통용될 자산이 NFT입니다. 가상세계에서 통용되기 위해서는 모든 자산이 디지털화, 즉 토큰화되어야 합니다. 이것들은 개인이 누구나 발행할 수 있지만 그 가치는 커뮤니티의 크기, 즉 네트워크의 크기가 결정합니다. 혼자 발행하고 아무도 신뢰하지 않는다면 쓰레기일 뿐이죠. 커뮤니티의 크기가 그 가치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세상은 커뮤니티, 즉 팬덤이 많은 사람이 부자가 되는 세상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특징을 정리해보자면 블록체인은 탈중앙화된 분산 거래장부로 중앙은행이 아니라 개인이 거래원장을 공유합니다. 투명성과 조작 방지는 블록체인 기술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대는 탈중앙화된 개인 대 개인의 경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굳이 중앙정부나 은행이나 플랫폼 기업이 신뢰를 담보해주지 않더라도 기술에 의해 누구나 위조나 변조를 할 수 없는 트러스트 체인이죠. 그래서 중간 거래자 없이 개인 간의 거래가 가능한 겁니다. 이걸 결제했는데 저 사람을 어떻게 믿지? 이런 의심이 필요 없는 것이죠.
4차 산업혁명의 진정한 발전은 몇몇 거대 플랫폼 기업들과 그 아래에서 기본소득이나 받는 그런 노예적 삶이 아니라 각자가 데이터의 주인으로서 데이터 주권을 실현하고 경제 민주화를 이룬 그런 사회입니다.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올 엄청난 풍요를 거대 플랫폼 기업이 독식하도록 내버려 둘 것인지, 아니면 합리적으로 분배해서 다같이 풍요로운 사회를 만들 것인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하지 않는다면 엘리시움이라는 영화에서처럼 1%의 상류층은 늙지도 죽지도 않는 그들만의 유토피아 엘리시움을 만들어서 살고, 나머지는 환경오염으로 버려진 지구에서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페이스북과 같은 중앙집중형 플랫폼에서는 모든 수익을 플랫폼 제공자가 독점하는 데 비해서 분산형 플랫폼에서는 플랫폼에 참여하는 모든 참여자에 대한 보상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게 다릅니다. 페이스북은 플랫폼만 만들어 놓고 이 플랫폼에 콘텐츠를 올리고 친구들 초대해서 활성화시킨 건 사용자들이죠. 하지만 지금까지는 플랫폼에 콘텐츠를 올린 사람들이 아무런 이익을 얻지 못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단점을 보완해서 유튜브는 유튜브 사용자와 수익을 반씩 공유한 시스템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일정 수준 이상의 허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와는 달리 블록체인 기반의 스팀잇의 경우에는 기존 페이스북이나 블로그와는 달리 사용자에게 직접 금전적 보상을 해주는 보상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팀잇은 컨텐츠를 올리는 사람과 컨텐츠를 소비하는 사람에게도 기여도에 따라 수익을 공유합니다. SNS의 가치는 플랫폼 참여자의 기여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런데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즐겨 사용하는 일반인은 해당 기업의 주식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이상 플랫폼의 가치 상승으로 인한 수익을 공유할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플랫폼을 떠나는 순간 콘텐츠들은 사라지고 맙니다. 즉 전통적인 SNS 이용자들은 자기 콘텐츠에 대한 100%의 주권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것이죠. 이용자 입장에서는 억울한 상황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유튜브가 만약 문을 닫는다면 최악의 경우는 나의 글과 나의 콘텐츠는 사라지고 맙니다. 하지만 탈중앙을 기본으로 하는 블록체인 기반에서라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스팀의 플랫폼의 경우에는 추천이나 공유 수가 많은 게시글은 플랫폼 상위에 노출되고 더 많은 수익을 얻게 됩니다. 작성자와 참여자가 최대 3대 1의 비율로 보상을 나눠 갖게 됩니다. 이런 구조 때문에 추천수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고품질의 콘텐츠 작성자들이 자연스럽게 스팀잇으로 모여들게 되겠죠. 일반 참여자들 역시 댓글을 달고 공유하면서 플랫폼 가치에 이익이 되는 활동을 활발하게 펼치게 됩니다.
플랫폼 가치가 커질수록 변동되는 디지털 화폐 가격에 따라 이들은 더욱 많은 현금 가치를 보유할 수 있습니다. 즉 소주주의 개념으로 플랫폼과 함께 성장해 나갑니다. 또한 작성한 글은 블록체인에 기록돼서 영구적인 저작물의 가치를 갖게 되죠. 들으시면서 뭔가 많이 들어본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드세요? 블록체인 기반의 미래를 우리는 이미 연습해오고 있었습니다. 하이리빙은 블록체인과 결합만 안 했을 뿐이지 하이리빙 플랫폼에서는 모든 참여자, 즉 생산자, 하이리빙 회사, 사업자, 소비자 모두가 자신이 공헌한 대가를 정당하게 분배하는 보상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 버는 블로그가 스티밋, 돈 버는 유튜브는 디튜브, 돈 버는 슈퍼는 어디요? 하이리빙입니다. 하이리빙 사업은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비즈니스입니다. 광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나의 신뢰가 없다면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는 사업입니다. 이제 진정한 의미에서 개인의 신뢰를 기반으로 1인 기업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최적의 기회가 온 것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드디어 정치적 민주주의뿐만 아니라 경제적 민주주의를 실현할 수 있는 장이 열린 것입니다. 각자가 자신의 역량으로 자신이 노력한 만큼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사회, 우리가 추구하던 사회 아닌가요? 이처럼 너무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세상 가운데 한 가지 반가운 건 다음 세상은 개인의 역할이 강화되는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개인이 아니라 슈퍼 개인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개인화되기 위해서는 회사가 처리해주던 기능을 스스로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기술이 필요합니다. 블록체인 기반 4차 산업은 신뢰를 바탕으로 디지털 기술의 도움을 받아 개인 간의 거래가 확대되는 소셜 비즈니스의 시대입니다. 하이리빙은 슈퍼 공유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회원들과 협업을 통해 수익을 공유합니다. 누구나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무료로 회원가입을 통해서 온라인 쇼핑몰을 소유하고 각자 자가 소비를 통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판매하는 일이 아니라 소비하는 일을 하며 소비자 멤버십을 모으는 일을 합니다. 각자가 자기 슈퍼에서 소비하는 1인 1 슈퍼 갖기 운동입니다. 그런데 돈을 어떻게 버냐고요? 플랫폼 기업은 수익을 독점하면서 천문학적인 돈을 벌지만 하이리빙 플랫폼은 소비자와 협업을 통해 수익을 공유하는 구조입니다. 혼자 소비할 때 적게는 3%에서 함께 그룹으로 소비할 때 많게는 35%까지의 캐시백을 돌려받습니다. 그럼 그냥 처음부터 35% 싸게 주면 되지 않냐고요? 그럼 이 슈퍼를 누가 광고하죠? 광고도 안 하는 이 슈퍼를 어떻게 알고 구매를 할까요?
그럼 다단계 판매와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다단계 판매는 판매가를 부풀려서 돈을 나눠 갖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하이리빙은 합리적인 가격에 직거래를 통해 유통과 광고비를 절감해서 그 중간 거래 비용을 나눠 갖는 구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프를 광고하고 매출에 참여한 기여도에 비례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것이죠. 그걸 사장이 마음대로 월급을 주는 개념이 아니라 프로토콜, 즉 계약에 의해서 내가 그 조건을 만족하면 자동적으로 내게 수입이 들어오는 합리적인 방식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이리빙이 블록체인을 미리 연습했다고 말하는 근거입니다. 투명하고 도덕적이고 합리적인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이리빙의 팬덤이 되어 하이리빙을 성장시키면 우리도 함께 그 수익을 나눠 갖는 것입니다. 이게 플랫폼 노동자와의 차이점입니다. 우리는 노동자가 아니라 각자가 독립적인 1인 기업이자 하이리빙의 소주주입니다. 평생 생활을 위해 어디선가 해야만 하는 소비를 현명하게 하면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여기에 있습니다. 몇천 원의 마일리지로부터 몇천만 원에 이르기까지의 수익의 크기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하이리빙은 웹 3.0 시대에 딱 맞는 상생의 비즈니스입니다. 플랫폼을 소유한 하이리빙만의 성장이 아니라 제휴를 맺은 수백 개의 공급업체와 협업을 하는 사업자, 단순 소비만 하는 소비자까지 함께 상생하는 모델입니다. 평생 함께할 진정한 생활형 커뮤니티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평생 친구를 만들어서 함께 일하고 함께 여행하고 함께 놀고 함께 봉사하는 멋진 커뮤니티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앞으로는 커뮤니티의 크기가 부의 크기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런 커뮤니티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 시대의 자산은 바로 사람입니다. 지금은 데이터가 석유와 같습니다. 페이스북은 23억 명의 자산을 가지고 대기업과 장사를 합니다. 내가 바로 그들의 자산입니다. 나의 데이터가 바로 그들의 자산입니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그들의 주머니에 돈을 채워주는 것은 부채이고 나의 주머니를 채워주는 것이 자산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내 지갑으로 돈이 들어오는 자산을 구축해야 합니다. 커뮤니티 혹은 멤버십, 뭐라 부르든 이 시장은 한도가 있는 시장입니다. 평생 남의 소비자로 살 것인가? 아니면 나도 prosumer로 나의 멤버십의 주인이 될 것인가? 내가 멤버십의 주인이 아니라면 나는 누군가의 멤버십의 일원으로 그들을 먹여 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초기 SKT가 통신시장을 선점한 것이 그렇듯이 이 시장도 내가 선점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뺏깁니다. 시장의 1라운드는 아무도 차지하지 않은 땅을 나눠 갖는 전쟁이라면 2라운드는 이미 누군가가 선점하고 있는 땅을 빼앗는 전쟁입니다.
메타버스, 커뮤니티의 찐팬 100명이면 먹고 살 수 있는 시대가 열립니다. 케빈 켈리는 진정한 팬 1000명을 확보하라고 설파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찐팬 50명에서 100명이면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50명에서 100명을 어떻게 모으냐고요? 딱 3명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공감해줄 딱 3명으로 시작하십시오. 문제는 능력이 아니라 소통, 공감 능력입니다. 이 능력만 있다면 누구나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만의 멤버십이고 나를 먹여 살릴 뿐만 아니라 상속까지 가능합니다. 커뮤니티를 만들기 위한 1단계는 먼저 파트너가 되십시오. 먼저 스폰서님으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직접 sponsoring을 받으면서 소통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2단계는 제대로 복제하라입니다. 행사와 미팅에 참여하고 2대1 미팅을 하고 찾아가서 만나고 봉사하고 잘 나누는 것이 소통입니다. 나의 지적 자산은 소통하면서 조금씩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의 커뮤니티도 조금씩 성장합니다. 이 두 가지는 같이 성장해야 영향력이 커집니다. 커뮤니티는 큰데 나의 지적 자산이 부족하다면 커뮤니티는 쇠퇴하고 맙니다. 역으로 나의 지적 자산은 성장하고 있는데 커뮤니티가 성장하지 못해도 문제입니다. 영향력은 생명력이다. 매일 경험하고 성장하지 않으면 매일 나눌 것이 없다. 매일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나를 기억하지 않는다. 팔로우할 가치가 없으면 사람들은 떠나갑니다. 복제할 가치가 있어야 커뮤니티는 확산됩니다. 왜냐하면 커뮤니티는 곧 나 자신의 확장판이고 나의 가치와 신념을 따라하는 사람들의 커뮤니티가 곧 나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온라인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곧 온라인에서 팔고 소통하고 나눌 준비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모바일로 노트북으로 접속해서 뭔가를 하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메타버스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그 무엇이든 나와 가까운 SNS 매체를 하나 선택해서 시작하십시오. 오프라인의 나의 커뮤니티를 그대로 온라인으로 옮겨 놓으십시오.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결합해야 진정한 커뮤니티로 성장합니다. 새로운 문물에 뒤처지는 사람이 아니라 선도해서 사람들을 이끌 수 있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